셀바스AI는 어, 지금 이제 우리 팔 회째 여덟, 어, 여덟 번째 이제 진행되는 에이아이엑스포 코리아에서 어, 바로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 기반으로 해서, 야, 지금 뒤에가 에이아이 붙어 있지 않습니까? 생성형 에이아이 기반으로 해서 맞춤형 에이아이 에이전트 구현 전략을 선보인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지금, 어, 얘들이 지금 어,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에 보면 의료 에이아이 쪽도 어, 전체적으로 이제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 어, 작년에 실적은 좀 안 좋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다른 회사에 비해서는 상당히 좀 괜찮고, 올해 이제 실적이 대폭 개선될 거라고 지금 전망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 사실은 이제 그, 어, 이 종목에 대해서는 한번 이제 분석을, 어, 그전에도 이제 빠삭하게 좀 해드린 바가 있어요. 어, 인공지능 기반의 그, 어, 필기 영상, 어, 요런 것들을 이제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종속회사 셀바스 헬스케어를 통해서, 어, 의료 보조기기, 예, 요런 것들도 하고 있고, 어, 체성분 분석기 요런 것들 쭉 하고 있는데, 에, 궁극적으로 이제 그, 어, 서울의 이제, 에, 유명 병원들하고 협약을 통해 가지고 셀바스 그룹 같은 경우는 의료 에이아이에 성공적으로 지금 침투되고 있는 그런 회사인데, 이번에 이제 그, 어, 확고하게 에, 지금 보면은, 어, 에이아이 엑스포에 참가해서 이제, 어, 우리 맞춤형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에, 소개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얘가 지금 보면은 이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에, 그런 버전들을 갖다가 출시를 하면서, 아, 주가도, 어, 기본적으로 이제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바로 이 자리에서 이제 제가 소개를 해드렸어요. 소개를 해가지고 쭉 급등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 이제 한번 눌렀다가, 아, 재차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결국에는 이제 이런 추세적인, 에, 상승의, 에, 고가들을, 어, 뚫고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사실 이제 업황별로 보면은 이제 이 흐름이 한번 쳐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상당히 예, 주가는 이제 강한 그런 흐름을 보여줄 텐데, 아직까지 의료 에이아이 쪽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이런 쪽은 이제 강력하게 지금 현재 회복이 좀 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업황이, 어, 아까도 이제 얘기했지만 작년에 이제 실적이 좀, 어, 오히려 이제 그, 어, 밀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주가가 좀 비실했던 거예요. 그래서, 어, 대체적으로 이제 주가 상승을 하게 되면 요 만 팔천 원, 아, 라인, 아, 요런, 어, 라인을 이제 에, 목표가로 해서 여러분들이, 에, 잡아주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 전에 이제 이미 말씀을 드렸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기대감은 늘 있는데 실적이 이제 안, 다, 안 받쳐주다 보니까 이제 급등을 안 했던 거예요. 어, 그래 이제 주가 보면은 요 아까 만 팔천 원짜리 요 자리지 않습니까? 만 칠천오백 원, 만 팔천 원짜리인데 만 팔천 원 라인, 에, 그 다음에 이제, 에, 이만 원 안착 여부, 요렇게 이제 체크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매매하면 되겠다.
어, 일단 어, 장 초반에 이제 장 프리마켓에서 움직임인데 일단 뭐 매수해도 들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 어, 여기에 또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에, 원격 진료, 어, 이런 쪽도 그러니까 이제 어르신 그 보관, 어, 문제 이런 것들을 이제 돌봄 문제 이런 것들을 이제 해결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에 이제 에이아이, 의료 에이아이 시장도 어, 좀 좋아지지 않겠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다 이거죠. 어, 여러분들이 이제 신, 에, 지금 뭐 매수에 임할 때는 어, 오르고 채팅앱을 잘 이용해, 이용해 주면 좋아요. 어, 제가 최고수 전문가 이십사 명이 무료로 리딩해 가지고 매매가를 다 찍어주면서 최고급 정보를 전부 다 백 퍼센트 공짜로 얻어버릴 수 있는 것이 오르고 채팅앱입니다. 그러니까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르고라고 검색을 해서 앱을 설치하고 로그인한 다음에 공개 채팅방에 딱 입장하시면, 아, 여러분들 무료방 이십사 명 전문가들 무료방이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전문가들이 완전히 급등주, 대장주, 주도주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아, 다 찍어주면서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내주고 있어요. 어, 여기 실시간 리딩은 바로 여기 와서 종목을 딱 공짜로 받으면 됩니다. 어, 공개 채팅방, 아, 오르고 무료방 신속하게 입장하시기 바랍니다.